소원이 놀이터.
안녕하세요, 소세지 여러분. 소원이 놀이터의 소원이에요. 오늘은 제가 아이브 언니들을 엄청나게 좋아하는데요. 헤어라는 노래가 나온 기념으로 엄마가 아이브 언니들의 헤어 앨범 도안을 만들어주셨어요. 얼른 같이 보러 갈까요? Let's go! 헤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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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마음은 당길 헤이야. 이 앨범의 이름은 스위치래요. 핑크핑크한 게 완전 저 취향이에요. 이제 열어볼까요? 미니부 캐릭터들과 그 다음 씨디, 그 다음에 아이브 언니들의 포토카드가 있어요. 음, 씨디는 어떻게 생겼을까요? 한번 봐볼까요? 오! 앞에는 표, 앨범 표지랑 완전 똑같고 뒤에는 완전 씨디 같죠? 여기를 보면은 미니부 캐릭터에 한복 코디도 할 수 있어요. 입혀볼게요. 이렇게 첫 번째부터 차근차근히. 이번 앨범 옷 코디와 다른 것들도 다 한국적으로 나와가지고 한복이 나온 것 같아요. 짜잔! 한복을 다 입혀봤어요. 미니부 캐릭터들이 한복을 입으니까 훨씬 더 귀여워진 것 같아요. 그럼 이제 포토카드를 보러 가볼까요? 리즈 언니, 가은 언니, 레이 언니, 이서 언니, 유진 언니, 원영 언니. 이렇게 언니들의 특징들이 잘 나타내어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이렇게 앞면도 뒷면도 다 진짜 포토카드 같아요. 오늘은 제가 엄청 좋아하는 아이브 언니들의 앨범 도안을 해보았는데요. 미니부 캐릭터의 옷도 입힐 수 있고 진짜 앨범처럼 씨디도 들어가 있어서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소세지 여러분들도 아이브 언니들 노래 많이 듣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헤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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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만 한개 태야.